진복이하고 화랑입니다. 이 화랑이는 빛나하고 80년 노랭이 5대손인 탁구하고 나온 개입니다. 저희 그 빛나가 정말 좋은 개라고 하는 것은 한 배에 한 마리씩 아주 좋은 개가 나옵니다. 예를 들어서 진수도 빛나의 첫 번째 자견이 진수입니다. 근데 진수가 첫 번째 자견, 그 자견 중에서 유난히 몸이 컸습니다. 한 3분의 1 정도가 키가 컸거든요. 그리고 하는 행동도 틀렸습니다. 근데 이제 두 번째 이제 날개하고 그 이제 블랙탄 암놈 두 마리를 출산을 했는데, 날개도 두 마리 중에 확실히 틀린 것을 제가 체형도 워낙 크고 그 다음에 모질도 워낙 장모인 것을 느꼈습니다. 빛나야 일로와. 빛나 일로와. 빛나 일로와. 그 다음에 이제 태백이 삼형제를 낳는데, 이 태백이가 낳았을 때 그 제가 사진을 저희 그 회원들한테 보여주면서 제가 이야기를 여러 번 나눴는데, 보면은 발육 상태가 현저하게 다른 것을 여러 번 느꼈습니다. 근데 지금 요번에 그 빛나가 자견을 블랙탄을 세 마리를 낳는데, 빛나 일로와. 빛나 일로와. 끈이 묶여갖고 그렇습니다, 목줄에. 근데 요 화랑이가 딱 출산을 했는데 태어나자마자 정말 한 3분의 1은 큽니다, 크기가. 그리고 세 마리면 두 마리는 같이 붙어 있는데 그리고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른 개들은 한 22일 정도 되면 한 15일에서 일어서서 걷기도 시작합니다. 근데 우리 화랑이는 거의 한 25일이 돼서 그때서 걸었습니다. 이제 그에게는 몸이 워낙 무겁고 큽니다. 그래서 이제 거의 날다람쥐처럼 애가 딱 껌딱지처럼 늘어붙어 갖고 그래서 한 25일 되니까 그때 이제 <laughs> 걷기를 시작합니다. 그리고 성품도 예를 들어서 세 마리가 이제 견사 안에 있을 때 박수를 딱 치면은 도망갑니다. 근데 얘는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. 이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듭니다. 그래서 제가 이 4대 3서라는 게 두상이 크고 꼬리가 크고 발통이 실하고 항문이 커야 된다. 이제 귀는 좀 작고 주둥아리는 좀 작은 게 좋다. 그런데 이 주둥아리가 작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두툼해야 됩니다. 근데 요게 이제 사랑이는 두툼하면서 조금 이제 두상 쪽으로 바짝 붙어 있는, 그러니까 작다는 얘기죠. 이게 이제 귀 말씀을 드리면은 진돗개는 귀가 안 서는 개도 있습니까 합니다. 근데 이제 제 경험상으로는 우리 국견협회 개는, 국견협회 개가 뭐 충진의 개 그에서 나온 100% 개기 때문에, 순혈 개기 때문에, 저희 이제 우리 충진의 개를 기준으로 보면은 귀가 안 서는 개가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. 단 다른 개한테 이렇게 물려갖고 신경이 죽었거나 그런 경우는 어쩔 수가 없지만은 씁니다. 근데 이제 늦게 쓰는 경우는 제가 의무종 총재님께 배운 거는 13개월까지 쓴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. 근데 제 경험상으로는 이제 태백이 같은 경우는 한 8개월 차에 귀가 섰습니다. 근데 귀가 늦게 서는 애들은 좀 성격이 느긋하고 침착하고 좀 귀가 두껍습니다. 그러니까 귀가 두꺼우니까 늦게 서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은 새끼가 여러 마리인데 엄마 젖을 좀 덜 먹고 좀 이렇게 몸에 이렇게 다른 형제들한테 그게 이제 좀 치여서 크는 애들, 그러면서 이제 성격이 좀 예민한 애들은 귀가 바로 섭니다. 그리고 귀가 얇고, 그래서 뭐 어느 것이 좋다 나쁘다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브리더로서 귀가 좀 천천히 서는 게 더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성품을 굉장히 대담합니다. 겁이 없습니다. 지금 이제 진복이하고 좀 나이 차이가 나는데도 절대 꼬리 내리지 않고, 예, 둘이 합사를 시켜놨습니다. 이거 뭐 그냥 아웅다웅 다 잘 크고 있습니다. 일로와, 빛나. 빛나야.
응아도 아무 데서나 하지 않고, 아주 그 태백이하고 어렸을 때 모습하고 너무 많이 닮았습니다. 이게 브리더가 자기 그 번식한 개가 아닌 거로, 아, 이런 개를 가지고 있다. 이게 가장 애견인 분들이 사기당하는 이유, 속는 이유입니다. 두 번째는 부견 모견을 모르고 분양받는 경우입니다. 그것도 굉장히 위험합니다. 어떻게 출처가 됐는지 알 수 없습니다. 부견 모견을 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브리더가 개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. 아, 이거 좀 저렴하게 분양해야 되겠다, 뭐 무료 분양해야 되겠다, 이런 판단을 해야 됩니다. 그렇지 못한 브리더는 개를 받는 게 위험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